여러분 안녕하세요. 장정훈 목사입니다. 훈민복음, 세상을 깨우는 말씀을 통해 더욱 성숙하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너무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해주실 귀한 패널분들 자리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룻기 첫 번째 시간은 비극으로 떠났더라도 소망으로 돌아오라 라는 그 주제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룻기는 사 장으로 이루어지고 전체 팔십오 장으로 구성된 아주 단편이죠. 이방 여인 룻이 효심을 가지고 그 시어머니를 섬기다가 보아스를 만나면서 인생이 역전되어지는 그런 신데렐라와 같은 그런 동화와 같은 스토리라고 우리가 느껴지기 쉽거든요.
오. 어허. 어허. 어허.
그러나 이 룻기는 이 짧은 룻기 안에는 하나님께서 그 인간을 구원하시는 그 구속사의 중심 스토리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읽으면서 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룻기 안에는 고엘, 즉 이제 기업 물을 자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이 짧은 팔십오 절 안에 열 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구속하다 하는 이 단어, 가알인데요. 원어로 열한 번 나옵니다.
오.
그러니까 이 팔십오 절밖에 안 되는 이 룻기라고 하는 이 분량 안에서 본다면 성경의 그 구속사에서 얼마나 중요한 책인지를 이 통계만으로, 이 숫자만으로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어, 더군다나 성경의 그 제목이면서 룻기의 스토리를 이끌어가고 있는 룻이 모압 여인이라는 데 굉장히 놀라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신명기 이십삼 장 삼 절 말씀 때문에 그런데요. 이 말씀을 우리 찬송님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네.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십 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자, 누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기서 모압 사람, 암몬 사람이라고.
모압 사람, 암몬 사람. 그러면 이 룻은 지금 어느 나라 사람이죠?
모압, 사람.
모압 사람. 그러니까 모압 출신의 이 룻이 어떤 마음으로 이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게 되었을까요? 무슨 마음으로 왔을까요? 어, 그것은 어, 룻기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 그 동현님께서 한번 좀 읽어주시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아멘.
자, 추수밭에서 이삭 줍기를 하는 룻에게 보아스가 한 말입니다. 나중에 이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라는 것이 밝혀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룻이 어떤 마음으로 이방 나라인 이스라엘로 들어왔다고 했습니까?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려 왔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 마음이 벌써 다른 사람들이 다 알 정도로 어떤 마음으로 베들레헴에 들어왔는지를, 룻의 마음에 품은 것이 무엇인지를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도록 어, 이미 알려진 마음, 그 마음 가지고 들어왔다는 것이죠.
음.
이방 여인인데도 불구하고. 에, 그래서 여러분은 그 인생에서 흉년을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 인생의 흉년이요.
예, 뭘 해도 안 되고 노력해도 애써 볼수록 일이 더 잔인하게 꼬이는 정말 어, 힘들고 어려운 그런 기간들을 혹시 경험해 보지 않았나요?
아.
저는 뭐 이제 장사를 하는데 제가 장사를 할 때 제 힘으로 뭔가 이 일을 펼치고 제 힘으로만 하려고 할 때가 흉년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아,
아.
어,
그래서 이번에 제가 선교 갔다 와서 받은 말씀이 시편 백이십칠 편인데 하나님의 집을 짓지 않으면 제가 모든 일하는 게 수-, 이 수고가 헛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역시 내가 하려고 하면 진짜 흉년이고 <laughs> 내가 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집을 짓고 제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온전히 이 가게를 위해서 했을 때 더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신다는 걸 요즘에 깨달았어요.
아,
그래서
아, 할렐루야.
아, 그렇군요.
흉년이 뭐 얼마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네, 바뀌었다.
얼마 전에, 아, 얼마 전에 흉년을,
바뀌었다.
네.
<laughs> 바뀌었다.
아, 흉년을, 아, 흉년을 얼마 전에 겪으셨구나.
네. <laughs>
네.
아.
우리 장미님은 어떻습니까?
저는 잘 생각해보면 이십 대 초반이 흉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오.
가족의 어머님이 좀 아프시기도 하고 오디션 같은 걸 보더라도 잘 되지도 않고 그 시기가 있어서, 그런데 지금은 조금 더 여유롭고 마음이
음,
어.
넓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구나. 네네.
어.
우리는 살다 보면 우리, 우리의 인생에 흉년이라는 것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예수 믿는다고 해서 흉년이 없고 그냥 화평하고 평안한 그 길로만 가는 것이 아니라 때때로 이 흉년이 오지만 그 흉년 속에서 주님의 그 도우심을 얻을 때가 있는 것이죠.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자, 이 룻이 등장하기까지 가정의 그 엄청난 비극을 경험한 나오미가 등장합니다. 어, 룻기 일 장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 장미님 좀 읽어주시겠어요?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십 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네.
아멘.
아멘. 자, 이 일 절과 오 절까지는 룻기의 그 서론과 같은 것인데요. 어, 먼저 룻기의 그 시대적인 배경, 아, 그것이 어떤 것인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 룻기의 배경, 시대는 언제 시대입니까?
사사들이,
사사들이 치리하던
사사들.
아, 그렇죠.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흉년.
흉년이, 그렇죠.
흉년이.
흉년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 흉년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한 가정이 어, 소개됩니다. 그것이 엘리멜렉의 가정이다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이제 흉년이 들어서 삶이 힘들고 어렵게 되자 타개책을 찾게 되는데 모압 지방에 가서 이 흉년, 이 기근만 어, 그 피하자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하.
어, 그래서 이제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으로 떠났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되는 것은 왜 떠났을까라고 하는 것을 좀 더 자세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오.
그 룻기에 보면 그 집단 이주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막 힘들어서 온 가족들이 다 모든 사람들이 다 이, 너무 힘드니까 가는 것이 아니라 이 가족 엘리멜렉 가정만 떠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단 이주였다면 이 흉년이 정말 치명적이었구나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오.
그죠?
어.
다 힘드니까 떠나니까.
아.
그런데 유독 이 가정만 훌쩍 떠나버렸단 말이죠.
오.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데 흉년이 왔다고 해서 그 땅을 떠나버린 가정이 있다는 겁니다.
음.
아마 나름대로 이 흉년이 더 심해질 것이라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어, 여기서 더 살기가 힘들고 어렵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에, 떠났었겠죠. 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 가정이 떠나게 된 이유를 두 가지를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어, 첫째 뭐냐면 아, 아들 때문입니다.
음.
아들이 몇 명 있어요?
아들 때문에
둘.
둘이죠.
둘이 있어요.
말론과 기룐이 돼요.
기련. 음.
그렇죠. 그런데 이 말론과 기룐이라고 하는 이 뜻을 보면 어, 말론이라는 그, 그 뜻은 그 병든이란 뜻입니다.
어,
오.
어, 그러니까 아들이 좀 연약한 거죠. 그 다음에 기룐은 약한.
둘 다 약해.
아, 그렇죠.
어, 둘 다, 아유, 아이고.
둘 다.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이름이 본명은 아닐 것이다라고 예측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변명식으로 어, 그런 식일 건데, 그러나 이 두 아들이 너무 약한 상황에서 기근을 만났다는 거예요.
아, 네네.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이 부모로서 이 아이의 가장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겠죠.
부모 마음으로, 아, 부모의
그렇죠. 예,
음.
마음으로.
그렇죠, 그렇죠.
아.
어, 그래서 이제 그 약속의 땅을 떠나게 됐던 것이고, 또 하나 두 번째 이유는 뭘까 생각해 보면 재력이 좀 있었다 하는 것이죠.
어, 돈이 좀 있었다.
그렇죠. 어, 이 그 기근을 피해서 떠난다면 아무 물질도 없이 가가지고 어떻게 외국에서, 그렇죠.
아하. 어, 그렇죠. 그렇죠.
음.
물질이 있어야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남보다 좀 더 가지고 있는 어떤 물질이 있었고, 그러니까 두 아들을 외국으로 나가면 흉년이 없는 곳에 가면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런 재정의 능력이 있었다.
음.
어,
이제 그래서 이제 어, 떠나게 된 것이죠.
이런 깊은 뜻이.
그런데 그들이 떠나게 된 땅이 어떤 땅이냐는 것이죠. 약속의 땅, 하나님이 주신 땅.
에, 그것을 이제 힘들다고 해서 떠나버렸다는 거예요. 문제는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우와.
에, 그래서 이제 삼 절에 보면 남편 엘리멜렉이 모압에 들어간 지 얼마 안 돼서 그냥 그만 죽고 말았다는 거예요.
아이고, 저런.
예. 그래서 이제 외국에서 이제 그 나오미와 두 아들만 남게 된 거죠. 굉장히 불행하죠. 그죠? 예, 흉년을 피해서 갔더니 남편이 거기서 죽어요.
음.
그리고 남은 두 아들은 병약해요. 약해요. 그런데 이제 그 외국에서 홀로 이제 두 아들을 키워야 되는, 양육해야 되는 모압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어렵겠죠. 네. 그런 가운데 이제 나오미가 두 아들을 장가를 보내면서 뭔가 삶의 희망을 찾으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모압 여자 중에서 오르바와 룻이라고 하는 여인을 며느리로 맞아들이는 거죠.
네. 어허.
약속의 땅을 떠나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해서 말씀에 맞지 않는 삶을 살게 돼요. 어, 선택된 백성이 이방 여인과 결혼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안 되죠.
안 되죠. 약속의 땅을 떠나는 것도 문제지만 그 이방 여인과 또 아들을 결혼시키는 것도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죠.
아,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가 되어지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떤 그 가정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 오 절을 한번, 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오 절 우리 찬송님.
네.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아멘.
음.
아멘.
아이고.
어떻게 됐습니까?
두 아들이 죽었네요.
두 아들 죽었어요.
나, 남편 죽고 두 아들 죽고 이, 아, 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아이고 저런. 어우.
어, 설상가상, 예. 이렇게 인생의 희망을 바라볼 수 없는 지경에 에, 이르렀을 때에 어, 나오미가 한 가지 소식을 들어요. 굉장히 삶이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한 가지 소식을 듣습니다.
음.
에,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돌아보셨다. 다시 말하면 양식을 주셨다.
오.
어, 흉년이 끝났다는 거예요.
어.
이때 나오미가 깨달은 게 있어요. 뭘 깨달았을까요?
후회 안 하.
후회?
잘 들을걸.
잘 될 걸.
<laughs>
<laughs> 그렇죠. 사람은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하죠. 그렇죠. 그래서 후회하면서 나 돌아갈래.
나 돌아, 나 돌아갈래!
<laughs> 그래, 맞아요.
이거, 이거, 나 돌아갈래.
예, 박하사탕을 안 주어도 그 말 할 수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내가 머물 곳은 이곳이 아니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돼요.
음.
어. 그래서 내가 속해야 되는 곳은 이런 모압 이방 땅이 아니라 유다 베들레헴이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아.
그래서 결심해요.
음.
나 돌아갈 거야.
어.
약속의 땅으로 돌아갈 거야. 안전과 생명과 양식을 찾아서 약속의 땅을 떠났지만, 에, 떠나왔지만 그곳은 결국 죽음의 땅이었던 거예요. 아들 죽고 두 아들 죽고 남편까지 죽었던 거죠. 그래서 방향을 바꿉니다. 이제 십 년 동안 낯이 익었던 장소와 사람들, 십 년 동안 그래도 모압에서 살았으면 그래도 정이 좀 들잖아요.
이제 다시 돌아가겠다라고 모든 것 다 잃고 이제 어, 그 사람들과 어, 단절하고 낯익었던 장소를 어, 떠나서 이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오미의 이 판단, 아, 이제 다시 돌아가야 되겠다고 하는 이 판단은 굉장히 좋은 판단입니다.
네,
그렇죠?
네, 좋은
그쵸.
네, 음,
판단이죠.
잘한 거죠.
그렇죠. 어, 깨달았으면 어, 그것이 삶의 그 현장으로 옮겨가야 돼요. 어, 그렇잖아요.
맞아요.
어, 나오미의 그런 결단력, 어, 아우, 거기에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돌아보셨어. 양식을 주셨어. 그러면 내가 여기에 있다가 돌아가야지. 어, 사람들이 어, 떠날 때는 언제고 다시 돌아오면 어, 뭐라고 그럴까? 그것에 에, 연연하지 않아요. 어, 결단을 갖는 거죠. 삶에 결단하고 나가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이제 모든 것들을 단절하고 돌아선다는 것. 어, 예루, 어, 베들레헴을 향해서 돌아선다는 것. 단절하고 돌아선다는 것. 이것이 좀 시사해주는 부분이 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네.
어, 여러분, 이게 뭘까요? 단절하고 돌아선다 아, 하는 게 뭘까요? 죄.
음.
어, 돌아선다.
죄를 끊고 돌아선다. 그게 뭐죠? 우리 신학 용어로 회개죠.
회개, 회개. 아, 회개.
네.
그러네요.
회개는 삶의 현장으로 연결이 돼야 돼요. 생각으로 마음으로 온 것은 뉘우침이죠.
네, 맞아요.
우리 삶의 현장으로 바로. 그래서 이 나오미는 내가 십 년 만에 모든 것 잃었잖아요.
네.
그리고 그렇게 돌아갈 때 그 마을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할까? 거기에 연연하지 않아요. 회개는 누가 뭐라고 그럴까 연연하지 말아야 돼요. 즉시 돌아서는 거예요.
음, 맞아.
삶의 현장으로.
맞아.
예.
바로 즉시.
자, 그래서 나오미는 처음에는 그 두 며느리를 데리고 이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고 길을 떠났습니다. 예. 그렇게 오다가 생각해 보니까 두 며느리가 너무 불쌍한 거예요.
음,
음.
예.
그쵸. 그쵸.
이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면 외국인이잖아요.
남편.
이방 여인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거기다가 청상과부.
그치.
예.
아이고.
그래서 어, 자기도 불쌍한 것이기는 하지만 이제 이 며느리들 생각하면 어, 이들의 인생을 다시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시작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아, 음.
그래서 또한 지금 십 년 동안 남편 죽고 두 아들 다 죽고 남은 게 없잖아요. 그래서 재산도 없잖아요. 그런데 이 두 며느리를 청상과부를 데려다가 세 명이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여성, 여성의 힘으로. 그래서 어, 이 그 나오미가 결정하는 게 있어요. 에, 뭐가 되냐면 어, 여러분 팔 절에 보십시오. 이 팔 절 우리 어, 장미님께서 좀 읽어주시겠습니까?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아멘.
아멘.
너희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봐라. 어.
야, 왜 아버지의 집이라고 말하지 않고 어머니의 집이라고 그랬을까요? 야, 이 말은 깊은 사랑이 담겨 있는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당시에, 지금도 그렇긴 하겠지만 당시에 그 결혼할 때는 어, 아버지의 힘보다는 어머니의 그 힘, 어머니의 관여, 어머니의 참여, 아, 이것이 많았던 거예요.
음. 음.
어.
그래서 네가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는 것은 네가 결혼해서 거기에서 살았으면 좋겠다. 아,
어.
음.
이런 뜻을 담아져 있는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아버지의 집이 아니라 어머니 집이라는 것은 네가 그렇게 인생을 새롭게 시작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뜻이
음.
음.
담겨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나오미가 말하는 것은 뭐였냐면 어, 두 며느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돌아가라는 거죠. 죽은 자들, 어, 그러니까 시아버지와 남편들을 선대했다 어, 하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선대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어떤 단어, 어, 원어의 그 하나의 단어 생각나지 않으세요? 음. 선대하다, 사랑하다, 인애하다, 헤세드.
아,
헤세드.
예, 선대하다가 바로 그 헤세드의 하나의 용어입니다.
헤세드. 음.
그래서 이 헤세드는 친절, 사랑 또는 신실함 이런 뜻을 다양하게 갖고 있는데 정확하게 우리 언어로 표현할 그런 저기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다양하게 이제 번역을 받아들이고 있는데요. 이 헤세드는 하나님의 속성 혹은 하나님의 속성을 나타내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불순종하고 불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끊임없이 헤세드를 보이셨습니다.
아멘.
끊임없이 사랑해 주셨죠.
맞아.
우리의 삶을 보면 어, 정말 내가 나를 볼 때 용서 못할 것 같은데 <laughs> 때때로 우리 하나님은 맞아요.
많죠. <laughs> 너무 많죠. 맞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끊임없이 오래 참으시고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눈 감아 주시고 고쳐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기회 주시고 그런 분이죠.
맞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헤세드입니다. 그래서 어, 이 두 여인은 모압 여인이었지만 시집 와서 어, 하나님의 성품인 헤세드를 실천했어요.
음.
그래서 두 남편이 체력적으로 어리 좀 이렇게 부족하지만 그 헤세드 선대 참으로 사랑을 다 했고 최대한 섬겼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그러면서 이제 나오미는 여호와께서 너희, 너희를 선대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 발언, 이 선대하기를 원한다 이 발언은 이율배반적인 그런 말이에요.
오.
두 며느리가 지금 모압을 떠나기로 결심했고 이미 떠나는 길이잖아요.
네.
베들레헴을 향해서.
그쵸?
어, 그런데 예, 이들이 이제 이들이 어, 이 나오미의 가족으로 들어오면서 시집 오면서 그들이 무슨 일을 했냐면 어떤 것을 상징하냐면 의미하냐면 유대교로 들어온 것을 입문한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종교, 그러니까 여호와를 믿는 신앙으로 들어온 거예요.
아.
예. 그 이제 그런데 이제 와가지고 남편 다 죽었으니까 돌아가다가 너희가 불쌍하니까 이제 집으로 돌아가라.
오. 아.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서 하나님이 너희들을 선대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선대하기를 원한다고 그랬는데 이 며느리들이 모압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야 될 의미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여러분 본문 십오 절에 한번 볼까요? 나오미가 또 이르되 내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 말을 통해서 보면 돌아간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어요?
어.
그 백성과 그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음.
그렇죠. 지금 결혼할 때는 유대교로 입문했단 말이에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단 말이죠.
네.
그런데 이제 남편 다 죽고 돌아가면서 데리고 같이 가다가 길 중에, 돌아가는 중에 생각해 보니까 너무 얘들이 살아갈 것이 힘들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음. 돌아가라. 너희 어머니 집으로 다시 인생을 시작해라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이 너희에게 선대해 주기를 원한다고 그랬는데, 그런데 보세요.
어. 어.
그 시, 그들이 돌아간다는 것은 그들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어, 굉장히
맞는 건가요, 이게?
그렇지 않나요?
큰 거.
그러면서 뭐라고 말했어요?
어.
여호와께서 너희들을 선대하기를 원한다.
오.
배, 모순이잖아요.
되게 오.
이율배반적이죠.
되게 좋은 의미로 생각했는데 좀 말도 안 되는 <laughs> 약간 그런 얘기들을 어, 그, 그렇네요, 진짜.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선대해 주실 수 있어요?
그, 그렇죠.
또 싫어하실.
되게 더 싫어하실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오미는 인간적으로는 그렇지만 신앙적으로 보면 그렇, 좀, 음,
아이고. 그렇죠.
음.
그렇죠.
맞아요. 조금 약간 조금 이상, 예, 약간 예.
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신앙적으로 보면 나오미는 그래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됐죠.
음.
어.
정신을 못 차렸네요.
네.
<laughs> 아직 정신을 못 차렸네.
<laughs> 아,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예, 정신을 못 차렸네.
그래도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런 실수를 범할 때가 있습니다.
어, 맞아.
어, 하나님의 뜻을 묻고 어, 하나님의 허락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어, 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 나는 너희로 말마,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신앙을, 신앙으로 극복해야 될 그 마음의 아픔을 신앙으로 아니라 인간적으로 이해한 거예요.
인간적으로.
예. 그래서 너희들이 돌아가서 새 인생을 시작하고 좋은 환경에서 시작하고 그렇게 그러니까 사랑하는 마음이었죠.
네, 그렇죠. 사랑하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오르바는 울면서 어, 모압으로 돌아갔고 어, 룻은 나오미를 끝까지 이제 함께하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오르바가 떠나자 어, 룻도 이제 너도 떠나라. 어, 너희, 너희 동서가 떠났는데 너도, 너도 갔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 어, 이 룻이 아주 결단 있게 말합니다.
음. 음.
어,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면 룻은 나오미에게 다시는 그런 말 꺼내지 못하도록 그렇게 말을 해요.
어.
자, 어, 십육 절인데 우리 찬송님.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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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룻이 시어머니를 따르겠다라고 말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다. 그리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하나님. 와, 멋있다.
멋있잖아요. 아, 굉장히 멋있습니다.
너무 멋있다.
자, 어, 어머니가 가시는 곳은 유대 베들레헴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머니의 그 거기에서 어머니의 위로자가 되고 어머니의 동반자로 살 것을 다짐한 거예요. 그러니까 홀로 늙으셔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 어머니가 얼마나 안타까워요. 음. 어떻게 홀로 살아요. 그러니까 이 룻은 어, 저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저는 어머니와 함께 할 것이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입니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자, 이런 말을 통해서 생각나는 인물이 하나 있습니다. 어, 누구냐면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의 언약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 어, 장미님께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 좀 읽어주시겠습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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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집을 떠나잖아요. 음. 지금 어, 룻이 떠나는 것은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거기를 떠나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면서 어, 그가 말하는 것은 뭐냐면 아브라함은 그 언약의 땅에 대한 그 약속, 그리고 민족을 이루는 그 약속, 그리고 창대하게 되어지는 그 약속, 아, 그것을 어, 온전히 이루어졌습니다. 그가 떠남으로 말미암아 이 언약을 정확하게 에, 룻에게 룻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 어머니가 가시는 곳은 가나안 땅이잖아요. 땅.
음.
그리고 어머니의 백성은 이스라엘 민족.
이슬.
예. 그리고 그가 창대하게 되는 것. 아, 룻기 어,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에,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기에서 이루어지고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라고 하신 이 말씀 속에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어.
룻의 이 고백은 바로 이런 아브라함의 언약에 기초되어진 그런 믿음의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어, 좀 비슷. 음.
이렇게 해서 나오는 나오미, 나오미는 모압 여인 룻과 함께 이제 고향으로, 나오미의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음. 하나님이 나를 징벌하셨지만 다시 돌아오노라고 말합니다.
어.
그리고 어, 그때 이제 하나님의 헤세드가 그들의 삶 가운데 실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보면 이십이 절에 보시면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다. 그래서 말씀합니다.
음.
비록 이제 텅 비어서 돌아왔지만 모든 것을 잃었어요. 남편도 두 아들도 잃고 돌아왔지만 아, 나오미는 이제 룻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때에 돌아오게 하셨다는 거예요.
음.
그때가 언제였습니까?
보리 추수할.
추수할 때.
그럼 추수할 때, 추수할 때.
추수가 아닐 때 돌아오면 어떻게 호구지책을 어떻게 찾아요?
음.
먹고 살 일이 없잖아요.
그,
음.
네, 거기서는 이삭주길에서 먹고 살 수 있는 환경이 준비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에 돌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헤세드인 것입니다.
와, 정확한 때에 들어오게 하셨네요.
그렇죠. 정확한 때에 예, 그들이 살아온 것이죠.
정확한 때에.
이제 이후로 이들의 삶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
아.
아, 그렇죠.
궁금해요.
<laughs>
궁금하죠. 하나님의 헤세드는 어떻게 이들의 삶 가운데 나타날까?
어우.
아하.
우리 다음 주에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네, 지금까지의 내용 중에 궁금한 것이나 또 느낀 점이 있다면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까요?
궁금한 건데 룻 말고 다른 며느리는 모압으로 가서 뭐 어떻게 됐다 뭐 이런 건 안 나와 있죠 이게?
네. 오르바. 음, 그 성경은 그건 다루고 있진 않아요.
<laughs>
음.
음.
궁금해서 뭐 하나님의 말씀을 안 지켰더니 뭐, 뭐 주, 죽었더라.
그냥 떠난 거. 에. <laughs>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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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혹시 뭐 이런 구절이 나와 있나?
<laughs>
뭐 룻은 다행히 나오미를 따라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로 지금 가는 중인데 다른 며느리는 어떻게 됐나 좀 궁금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이게.
어, 그럴 수 있죠.
어.
그럴 수 있죠.
같이 좀 왔으면 좋았을
네네네.
아,
뻔했는데
아, 예, 예.
그러니까.
한 명의 며느리는 또 가서
그렇죠. 아주 좋은 관심인데 그, 거기까지 저도 생각 미처 못했는데, 아유, 네, 좋습니다.
<laughs>
그 어떻게 됐을까?
그냥 가버려, 가버렸구나.
예측은 가능하지요.
그쵸.
예, 여호와의 품에서 떠났습니다.
지금 음.
그렇죠.
아.
아까 회개를 했으면 이제 행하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도 항상 뉘우침만 하고 행동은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서 하나님 앞에서 조금 행하는 삶으로 살아야겠다는 다짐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세계는 삶의 현장으로 나타나야 돼요.
맞아요.
마음으로만이 아닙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